백 일 기자회견장에서 덕담하고 앞으로 청사진을 그리는 그런 자리에서 민주당한테 빨리 내란 재판부 만들라고 사실은 이렇게 등을 떠밀어 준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정부조직법 기다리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삼 개월이 무위로 지났어요. 무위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민주당? 아, 여전히 검찰은 이렇게 정권, 대통령을 비웃듯이 어, 저런 식으로 항거, 항거는 좋은 말이죠. 에, 내란, 삼 차 내란을 지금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이제 바로 이 지시였는데요, 엠비씨.
칠 박 십 일 순방 귀국 뒤 첫 지시, 사법 모독행위 엄정 감찰 수사.
네, 관련해 가지고 뭐 일부 수구 매체에서는 또 무슨 뭐 검사 그 하나가 또 저 글을 올렸대요. 자기네 게시판에다가.
음, 일 플러스에 아, 또 그것도 반발하는 검사가 있었어요.
그걸 또 대서특필 했더라고요. 네, 네네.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인
아, 우리나라
한, 한 놈.
사건에 대한 지, 지휘는 법무부
검사들은
음,
장관이 검찰총장을 통해서만 하는데 대통령이 왜 하냐는 거고, 이거는 설명을 굳이 우리 달고나 여러분들께 해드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까 봐 말씀드리면
음, 음,
음,
대통령 아주 일반적인 상황을 점, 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법원 존중해야 된다, 국회 존중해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얘기도 못하, 못하면 대통령은 뭐 하는 자리입니까? 막 준동해도
우리나라 검,
그러니까,
냅둬야 돼요?
우리나라 검찰은 사법부에 붙어 있잖아요. 행정부가 붙어 있는 조직이 아니잖아요.
음.
요즘 그런 걸 좀 느끼잖아요.
네.
자기네들이 붙고 싶은 데 가서 막 붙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검사, 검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지.
아니, 검찰뿐만이 아니라 법원에 대해서도 법원의 쿠데타와 관련해 가지고 사법개혁을 얘기하니까 법원 독립을 흔들면 안 된다라고 하더니 이번엔 또 법원을 모독하면 안 된다라고 했더니 그게 무슨 법원 모독이냐며 또 이렇게 이제 깝치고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 저들은 대화 자체가 안 되는 무원칙의 집단이다.
어떤 조직이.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한 데에는 검사들의 의도가 뻔히 보이기 때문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국민참여재판을 이재명 대통령이 결정했습니까? 변호인이 결정했나요? 판사가 결정했잖아요.
음.
판사가 독립적으로 판단한 거예요.
언제는 뭐 재판부의 독립성을 인정하라고 그러더니 말이죠.
그래서 국민참여재판을 했어요.
음.
근데 검찰 입장에서 매우 불편한 주제야.
음.
왜냐하면 이화영 전 부지사가 국회 가서 위증했다는 거 아니에요? 위증죄로 기소한 거 검찰이에요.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이 기소하라 그랬어. 그거 가지고 자기들이 긁어부스럼 만들었어.
음.
기소했어. 그 기소가 정당한지 아닌지를 국민참여재판으로 판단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상황이 좀 이상해. 교도관이 나서가지고 법무부 감찰을 통해가지고 교도관이 사실 그때 술 파티 있었어요. 이러고 그 당시에 카드 결제한 쌍방울에서 카드 결제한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막 나와.
나와.
그럼 위법 수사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진술 세미나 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대북 송금 자, 사건 자체가 위법 수사의 결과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판이 뒤집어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서든 국민참여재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방청객도 별로 없는 상황에서 막 치고받으면서 시간 끌어야 되는 거야. 검찰 입장에서.
그렇지.
이재명 대통령 어찌됐든 간에 나중에 유죄 판결 받을 때까지.
주구장창 시간 끌어서 내년 유월까지 가려고 그랬던 거야.
음. 네. 그래서 증인을 육십이 명이나 신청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요.
쉬운, 쉬운 두 명일걸요.
그 육십, 아, 육십사 명, 육십사 명이고 교도관을 오월부터 유월 사이에 지금 변호인이 그때
네, 육십사 명.
아, 그 교도관만 그렇게 많은 거 오십여 명이 되는 거예요?
술 파티 있었, 예, 술 파티 있었다고 하는 그 시점에 어, 날짜를 오월 십칠일 날로 특정을 했다는
네.
음, 음.
거예요. 그럼 그때 술 파티 있었다고 주장한 날짜가 오월 십칠일이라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앞뒤로 있는 교도관만, 개호했던 교도관만 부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교도관들이 그때 사실 봤거든요. 이렇게 나온 거야.
음.
그러니까 검사들이 하는 짓이 자, 오월부터 유월까지 교도관 다 불러. 이렇게 된 거야.
물타기 하려고. 모르는 사람, 안 본 사람.
그치.
음.
국민 배심원단이 가가지고 보는데 아, 이화영도 이 날짜 얘기했다 저 날짜 얘기했다 그러는 거고요. 교도관들도 와서 얘기하는데 이 교도관 퇴직했어요. 이 교도관도 뭐 진술이 오염됐을 수도 있고요. 다른 교도관들 불러. 앞으로 검사들하고 계속 만나야 될 사람들이야. 창창해. 그 사람들 부르면은 아, 검사를 막 비판하겠습니까? 글쎄요. 제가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나중에 가가지고 시간 끌면서 국민참여재판 닷새거든요. 닷새 그냥 시간 지나가 버리면 끝나는 거야.
근데 국민참여재판을 닷새로 잡자고 한 것도 이제 검찰 측으로 아는데 그렇게 긴 국민참여재판이 있었나요?
이게 너무 의도가 보이는 거예요.
뭐 구체적인 사례는 잘
없었다는 거예요. 거의 다.
제가 봤을 때는 이틀, 삼 일 정도가
생각이 안 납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맥시멈이에요.
네.
이것도 최대한 검찰의 입장을 받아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기간 안에 증인신문만 하다가 그냥 끝내려고 더 이상 얘기 진척이 없게 만들기 위해서 물타기도 하고 그러려고 집단으로 검사, 아, 그러니까 재판부 기피 신청하고 기피 신청 결과도 나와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서 그냥 퇴장해버린
음흠.
그러니까
거예요. 그러니까
또한 이게 네, 한 사람에 삼십 분씩만 따져도 육십여 명이면은 몇 달은 해야
저는 너무 기분 나쁜 게,
못하는 거지.
되는 거예요. 하지 말자는 거고 자기들 재판
음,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과정에서 치부가 드러날까 봐 이제.
그걸 이재명 대통령이 아, 아는 거지.
음흠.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냐.
음흠.
니들이 이렇게까지 기소해가지고 이 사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그러면 국민참여재판으로 가겠다고 재판, 아, 저 판사가 결정을 하면, 재판장이 결정을 하면, 그럼 거기에 따라서 자기네들이 위증이었는지 아닌지를 입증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화영 전 부지사 말이 어, 거짓말이었어요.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쟁점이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걸 무슨 닷새씩이나 하는 것도 웃기지만
<laughs> 오창익 국장님.
아니 일단 기분, 원천적으로 기분 나쁜 건 검사들이 지금 까불잖아요, 한마디로.
음흠.
근데 검사들이 까불 수 있는 건 뭡니까? 국민이 위임해준 권한으로 까불어요.
그렇죠.
그다음에 국, 국, 국민이 부담하고 있는, 예? 납, 납세 의무를 통해서 부담하고 있는 비용을 써가면서 까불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못마땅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국민을 위한 서비스는 없고 오로지 자기네 기득권을 지키려고만 해요.
음흠.
매우 불쾌해요. 두 번째는 검사들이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 역할을 하는 건 대통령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렇죠.
장관과 민정수석, 민정비서관들이 뭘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 왜 칠박 십일 무슨 뭐 이집트 가서 박물관도 못 가본 대통령이 들어오자마자 이런 얘기를 하도록 하중을 대통령에게 실어줍니까? 대통령이 수석 모시는 사람이에요? 대통령이 장관 모시는 사람이에요? 장관이 대통령의 하중을 실어 이렇게 부담을 덜어줘도 시원치 않은데 장관이 아무런 역할도 안 하니까 이런 얘기하면 맨날 저보고 정성호만 깐다 그러면 정성호만이 아니라 안규백도 까고 다 깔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건 내각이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이거는
이건 정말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제가 청와대를 다양하게 좀 루트를 취재를 했는데 웬만한 사안에 대해서는 아, 이거 법무장관이 다 지금 알아서 잘하고 계십니다라는 취지로 저한테 답변하던 관계자들조차도 어, 정성호 장관이 어떤 식으로든 커버 지휘를 하시든 뭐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었나요라는 취지의 리액션이 왔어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대통령실에서 상당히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예상 외의 결과에 어, 상당히 좀 충격을 받고 있는 것 같다는
음,
아니 그러니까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게 정확하게 지금 저도 아까 그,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음.
대통령은 검사가 가지고 있는 오랜 특권이 가당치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 민주당에서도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공무원법 적용되는 일반 어, 공, 공직자로서 지위를 부여하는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자, 그러면 똑같이 일, 일반 무슨 뭐 산림청 외청의 뭐 사무관 하나가 뭐 잘못된 뭐 상식과 국민의 이해에 반하는 행정 지휘를 했어. 그렇다고 해서 산림청장이나 뭐 관련 부서장이 아니라 대통령이 일일이 그걸 다 챙기진 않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챙기도록 하는 것은 검사직에 대한 여전한 특권을 인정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비겁한 행동이거든요. 이제 그런 행동들이 음. 벌어지고 있다.
아니 제가 놀러 갔어요.
음.
칠박 십일을. 그래도 힘들어요. 게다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갔다 남아공 갔다 튀르키예 갔다 왔잖아요. 그쵸? 들어오자마자 이런 메시지를 날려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인격자인 것 같아요.
오죽했으면 그렇게 했어. 오죽했으면.
저 같으면 되게 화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왜 내가 할 일이니?
그렇지.
뭐 하고 있었어 이렇게. 이게 무정부야? 국민주권정부가 이래야 돼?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짐을 대통령 일 인에게 어, 지어드리고 있다 하는 생각이 너무나 강하게 듭니다.
음. 음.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신 것 같은데요. 잭 설티, 작설티 팔구칠공님은 슈퍼챗을 통해서 나경원 항소 포기라뇨, 도처의 내란, 매국노들 뭐 이렇게 격앙된 댓글도 올려주고 계십니다. 자, 검사들도 그렇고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겨레에 따르면
김용현 변호인 이 대통령 향해 대통령 호소인 막말 점입가경.
대통령을 대통령 호소인이라고 멸칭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저들이 과연 뭐라고 짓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듣기 싫어도 조금만 더 들어보죠.
용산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다. 이름은 이재명이다. 대통령 호소인이라고 부르겠다. 이 변호사는 이재명 호소인이 저희를 용산으로 초대한 것 같다. 사법 모독했다고 프레임을 만들고 수사하라고 지시했다고 한다. 저희들은 오히려 즐거웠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자꾸 이렇게 전면에 나서게 됨에 따라서 이런 부작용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떤 부작용이죠?
호소인씩이나 나서서 저희를 얘기해주니 저희는 당연히 즐겁다. 더 이상 판사 이진관이나 법원 행정처장 천대엽은 상대할 필요가 없다. 우리 변호인단과 김용현 장관은 호소인 이재명만 상대할 것이다. 전선이 아주 명확해졌다.
아우.
대통령실은 가급적 내치를 책임 총리와 책임 부서장들에게 넘기고 오늘도 지금 대통령 수석 비서관 회의 브리핑 결과가 지금 속속 나오고 있는데 대통령은 해외 나가보니까 먹거리가 너무 많고 외교를 통해서 우리 국익을 그리고 민생을 챙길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걸 확인한 거야.
아, 정말. 음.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뭐 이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대통령은 외교를 통해서 가지고 온 거 성과에 대해서도 국민들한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설명할 기회도 없어. 어? 그냥 내정의 또 회오리 속에 대통령이 인볼브 돼버린 거야. 응? 국제적 질서가 불안정해지고 국가 간 대결 양상이 심해져서 그런지 방위산업과 무기체계에 대한 관심이 많고 우리가 할 일이 정말 많더라. 팔 것도 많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국민들의 단합된 힘이 외교에서 제일 중요하니 어? 우리 역량 낭비하는 일 없도록 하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내치는 각 부처장들이 알아서 잡음 없이 고요한 가운데 힘있게 개혁을 추진해 달라는 요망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을 조금만 더 제대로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변호사들이 어떻게 지금 까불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오마이
김용현 변호인단 이진관의 막말 유튜브 영상 삭제 증거인멸.
증거인멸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증거인멸에 들어간 상태예요. 그리고 또 극우 유사시민단체들이 난동하고 있죠.
김용현 변호인 감치 논란에 시민단체 법원 행정처장 판사 고발.
네. 최소한 법원행정처
시민단체 이름은 알 수 있나요?
서민위라고 합니다. 서민민생대책위. 여기도
아,
음, 여기가
저번
안, 앉은 거라고 아무 관계없는.
요즘에, 아,
없어요.
<laughs> 아, 나 참.
요즘에 이 요 이름 만들어가지고 많이 활동하는 것 같아.
음. 네, 요즘에 좀 많이
아이고 참.
어, 음, 맞아, 맞아.
깝치고 있는 단체입니다. 자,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또 까붑니다.
한동훈 대장동 끝나니 이화영 이 대통령 검사 감찰 지시 사익 목적.
음, 대장동의 불꽃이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살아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대장동의 불꽃이.
아니, 저 한동훈 전 대표는 노웅래 의원 무죄난 거나 좀 얘기, 얘기 좀 하죠.
자, 네?
노웅래 의원 무죄.
노웅래 의원 무죄난 거나 좀 얘기하지.
네.
자기가 무슨 국회 나가가지고 어
부스럭거리는 소리 들었다. 어, 그 노웅래 무죄 나왔죠.
몇십 분을 그걸 어?
음,
얘기했어.
기소 요지를 몇십 분을 갖다 떠들었잖아요.
음.
그렇게까지 얘기하면서. 근데 무죄난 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 사람은 참 부끄럽지도 않나 봐.
저런 자들한테 부끄러움을 아느냐라고 묻는
아, 그래도 윤석열
그러니까 부끄러운 일 같아요.
자체가, 네, 그 물을, 물을 이유가 없어요.
반성하세요. <laughs> 진짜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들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이렇다 보니까 점점 더 저런 우리 김평론가님 말씀 맞다나 부끄러움 모르는 자들이 더 준동 활개치고 있습니다.
그쵸.
어, 오늘은 이하상 진격의 변호사 어젠가요? 직위원 법정에서 또 깝쳤죠. 통제가 안 됩니다.
여자 변호사님께서 그렇게 물었잖아요.
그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구검사 뭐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구만. 여자 변호사라니 버르장머리가 없어 이렇게 사람이.
잠깐만요.
변호사님.
아유,
여자 변호사가 뭐요?
이하상 변호사님. 아유, 근데 오늘 다들
도대체 왜? 저 말버릇장머리 그냥 나오잖아요. 여자 변호사가 뭐예요? 여자 변호사가. 여자 변호사가 뭐예요? 여자 변호사가.
아이.
네, 재판장님.
아유, 왜 이렇게 저 오늘따라 이렇게
네.
저건 선을 넘었죠. 선을 넘었지.
흥분하셨나? 고 변호사님 오늘 저기 왜 이렇게
저희들은 변호인들이 감치를 당하지 않나.
지금
잠깐만요.
특검에서 이런 치졸한 방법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면 저희들은 과연 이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저 고 변호사님. 아, 저는 그냥 여쭤본 게 왜들 이렇게 흥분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왜 이렇게 흥분하셨냐고 여쭤봤어요.
변호인에 대한 감치 처분을 한다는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최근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흥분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사유가 흥분하시는 사유가 안 되잖아요.
<laughs>
기가.
전혀
아유,
아, 화병 날 것 같아.
전혀 한심한 <laughs> 아, 화병 나시면 안 되는데 하나만 더 일러 바쳐 드릴게요. 직위원류가 저렇게 설치고 활개칠 수 있는 것은 아무런 지금 공권력이 침투 못하는 저들의 외피가 그만큼 견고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정말 하나가 돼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를테면 저는 이런 재판장은 정말 처음 봅니다. 보다 보다. 직위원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법정에서 어, 지난 이십사일이었대요. 삼 일 전에 어, 윤석열 지지자가 일반 방청객의 사진을 찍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 올렸대요. 그랬더니 사진을 찍힌 방청객, 시민이었겠죠. 일반 시민.
음, 음,
내가 왜 법정에서 사진을 찍혀야 되느냐며 제재해달라는 취지로 윤어게인 우파 방청객들을 제재해달라는 취지로 탄원을 했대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거 감치 대상이에요.
그럼요.
법원 안에서 촬영하거나 무단
음. 하면 안
못하게 돼
녹취하면
되잖아요.
있어요.
무조건 감치예요.
음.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런 일 없도록 노력하겠다. 이게 끝이야.
그리고 그 자리에서 윤석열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이러기도 했어요.
음.
아니 법정 질서를 유지하지 못한 점을 사과드린다면서
음. 자기가 대신 사과하는 거지.
아니,
그걸 왜
<laughs>
저는 전 민주당, 민주당에 정말 얘기하고 싶어요.
자기가 대신 사과해요?
음.
왜 직위원인 여태까지 탄핵 안 하죠? 탄핵 소추를? 이 사람이 정말 내란 재판을 할 만한 합당한 사람이라고 봅니까? 윤석열이 탈옥시킨 게 삼월 칠일이에요. 지금부터 팔 개월 가까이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내란 재판 어떻게 하고 있는데요? 싱글벙글쇼예요.
자, 뉴시스.
여, 내란 전담재판부, 재판소원 등 사법개혁법 연내 반드시 처리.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그렇죠.
네.
아니, 그리고 직위원, 직위원 탄핵하는 게 뭐 어려워요.
그냥 조용히 하면 돼요.
직무에서 배제시켜야 되잖아요. 직위원 같은 사람은. 직위원이 윤석열을 사형시켜도, 직위원이 윤석열에게 무죄를 선고해도, 직위원이 구속기간 때문에 윤석열을 풀어줘도 어떤 결정을 해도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예능이잖아요. 재판이 아니라 이건.
음, 지금 저는 대통령실, 아니요, 우리 국민들, 시청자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오늘 국장님 엄청 화나셨어. 음.
한 마음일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뭐, 뭐 희낙낙하면서 다시 오늘 웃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닌 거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내란은 국민 전체가 피해자인 사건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 민주당에 대해서 가급적 우리는 그냥 좀 지켜봐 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오늘 정말 여러분들한테 일러야 돼. 왜냐하면 이 내란재판부에 대해서 특검 초기부터 대통령실에서는 내란재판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입장이 계속 내려왔어요. 당으로. 근데 안 움직여.
그래서 결국은 어, 무슨 이야기까지 했습니까? 백 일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이 무슨 얘기했어요? 내란 재판부는 위헌 아니다라는 취지로 정치적 비난 가능성이 있는 말을 가급적 대통령은 안 하고 싶잖아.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단치가 안 깨지니까 백 일 기자회견장에서 덕담하고 앞으로 청사진을 그리는 그런 자리에서 민주당한테 빨리 내란 재판부 만들라고 사실은 이렇게 등을 떠밀어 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아, 그럼요. 정부조직법 기다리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삼 개월이 무위로 지났어요. 무위로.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민주당? 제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기자로서 평생을 비당원으로 살아왔어요. 그러다가 이재명 대통령 칼 맞는 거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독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제 삼십 년 기자 생활 내내 지켜온 제 신조를 버렸습니다. 권리당원으로 가입했어요.
음,
와, 그거는 결단이네요.
민주당에.
음.
어.
욕먹어도 좋다라고 생각하고 민주당 권리당원으로 가입하고 여러분들한테 함께 가입하면 좋겠다. 우리가 이재명 살리자, 지켜내자, 독도 지키자라고 말씀드리면서 가입했고, 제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때 당시에 저희 고발뉴스를 추천인으로 쓰신 분들이 거의 통일교도만큼
오, 어이구,
오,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이구, 대단하시네.
오,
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권리당원 당원 당적을 포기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기자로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어 제대로 어 정권 초반 육 개월 지나서 중심 잡으셨고, 그리고 어 저는 당인이 아니라 기자로서 제 중심을 다시 잡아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하면 저 때문에 권리당원 가입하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기 때문에.
음, 음.